이번 경기는요, 버로님하고 운터브라님하고 경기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예, 거의 뭐 전세계, 예, 빨간색 어디죠? 예, 버로님한테 가겠습니다. 지금 게임 설명하고 있네요. 게임 시작되면 유닛을 이렇게 넣어요. 그럼 돈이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유닛은 한 마리만 넣어도 돈이 올라가요. 일단 해방군의 기본 전술은 유닛에 건물을 넣은 뒤에 250이 된 후에 멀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멀티를, 그 다음에는 정령사를 뽑죠. 정령사는 해방군의 기본 원거리 유닛이라서 상당히 쓸만합니다. 유닛을 건물에 넣으면 마나가 더 빨리 차요. 정령사와 격투가를 뽑아줍시다. 정령사가 그러니까 메딕 같은 거고요. 예, 격투가는, 예, 그 zealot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정령사를 빼서 파이어 웨폰을 지으세요. Fire weapon 입구에 배치했죠. 예, 입구에 배치해서 파이어 웨폰을 배치하랍니다. 파이어 웨폰을 쓰세요. 입구. 파이어 웨폰이라는 게, 예, 거의 뭐 이런 기능 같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특정한 뭐 공격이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죠. 이제부터는 상대 종족에 따라서 격투가와 성령사, 전사를 섞어주세요. 네. 운토브라님이 말하고 있네요. 이게 파이어 웨폰인가 봅니다. 이게, 예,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상대가 만약에 흑마술 파면요, 늑대인간을 대비해서 격투가를 섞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정령사는 건물에 넣어서 마나를 빨리 차게 하는 거겠죠? 아, 레벨을 찍어주는군요. 예, 이럴 때는 성령사가 메딕이죠. 정령사는 이제 공격하는 마법이고요. 성령사가 메딕입니다. 네. 유닛은 한순간이라도 쉬면 안 되니까 계속 찍어줘야 된답니다. 네, 지금 계속 보시는 바와 같이 돈이, 예, 이렇게 돈이 남지 않습니까? 이 건물 이거고요. 이쪽 이 해방입니다. 해방국기죠. 해방국기. 예. 그리고 파이어 웨폰도 계속 찍어줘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정령사가 파이어 웨폰을 이제 계속 나오게 하는 거랍니다. 그러면서 정령사를 계속 level up 시켜주고요.
네, 본진을 봐주세요. 이상한 탑이 생겼죠? 네, 탑이 생겼습니다. 예. 이거는 방어 효과, 건물의 방어 효과라고 하는데요. 근처에 적이 오면 화살이 날아갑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일종의 방어 타워 뭐 그런 거네요. 그러니까 건물에 좀 더 방어적으로 하는 거죠. 궁수 유닛만 하나 이동시켜 주세요. 공격하지 마시고요. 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두 분 다. 예, 지금 상대방이 지금 이게 암흑이죠? 예, 암흑이라고 하겠습니다. 잘 보기 때문에 지금 이건 해방이 확실하고요. 이 해방 국기죠. 해방 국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작살 함장을 만들 수 있는 건 유닛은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도둑이라는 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공격하는 걸 보여드립니다. 예, 궁수가 안으로 들어갔죠. 이 건물 안에요. 네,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군요. 네, 화살 날아갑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저기 오면 이렇게 화살 날아간답니다. 네. 성령사가 메딕입니다. 메딕. 보시는 바와 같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아, 이런 잡혔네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궁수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적군한테는 힐 따위는 못합니다. 예, 그렇죠. 적군한테 힐하면 안되죠. 예, 그러면서 이렇게 거의 RPG 형태처럼 상대방을 죽이면요, 예, 레벨이 올라갑니다. 돈이 계속 남으실 때마다 이렇게 멀티를 늘려가기를 바라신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예, 늑대인간입니다. 늑대인간 지금 도둑, 예, 그런 형태를 하고 있죠. 예, 연습 경기에 너무 세게 나오시네요. 네, 잠깐 녹화 잘 되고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안전하게 녹화되고 있군요. 이 간혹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보시는 바와 한쪽에서 계속 이제, 아, 이쪽은 아예 뭐 경기의 진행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아주 그냥 가만히 있으시고 계시네요. 유닛 모으신 다음에 자, 이제 한번 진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사는 계속 렙업을 하게 있겠죠? 예, 성령사는 계속 렙업을 해야 된답니다. 소환사가 생명입니다. 해방이 수색을 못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예, 소환사가 나오면 소환사가 쓰는 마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전사는요. 아, 예, 뭐 방어하는 그런 게 있던 것 같은데요. 특정한 기술, 이런 식으로 방어력을 높아주는 겁니다. 공격을 못하고요. 특정한 기술이 있던데요. 방패막기 특기가 있죠. 그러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디펜스가 7이지만 이 방패막기 기술을 사용하시면요, 예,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방어력이 거의 10대까지 올라가죠. 방어력이 엄청나게 상승하죠. 그러니까 뭐 7에서 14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움직임을 한 번이라도 죽이면 하면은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다시, 예, 암호가 다시 7로 내려간답니다. 예, 이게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죠. 그리고 상대방 공격도 못하고 그냥 무조건 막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서 궁수 같은 유닛이 이제 뒤에서 계속 싸워, 뭐죠? 대신 이게 거의 그 몸을 막는 거죠, 일종의. 아, 이거 타워가 있기 때문에 이게 보였던 모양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궁수가 소환사를 찍고 있다는데요. 예, 지금 소환사가 나온답니다. 예, 그러니까 성령사를 계속 레벨을 시키면은 소환사가 나온답니다. 예, 러쉬 온답니다. 예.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한 곳에서만 뽑고 있고요. 꾸준히 레벨업하고 이쪽 건물을 뽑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해방군 같은 경우는, 예, 암흑이죠? 아, 이름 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소환사가 나왔답니다. 예, 지금 어디 볼까요? 소환사. 아, 흑마스파랍니다. 흑마스파. 이게 흑마스파랍니다. 흑마스파, 흑마, 흑마, 해발. 아, 지금 거미줄 쳤군요. 네, 지금 좀 독특합니다. 지금 버러우라는, 예, 자기 이름을 가진 그런 강력한 유닛이 나와있죠. 아, 네. 레벨 8이 됐군, 6이 됐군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아, 정령사군요. 아, 소환사 어딨죠? 아, 지금 소환사 나왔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자체적인 파워 웨폰이죠. 이 유닛 쓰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참 상대방한테 이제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요. 예, 지금 소환사의 기술을 보여주는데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아마 하이템플러의 그 psi storm 같은 게 불쇼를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예. 예, 파이어 웨폰이랍니다. 이 공격력 강화해주는 게 파이어 웨폰이랍니다. 그 전체 살 쏘기 때문에 방금 전에 이렇게 스플래시 데미지를 맞았는데도 보니까 이건 살아남은 이유가요. 지금 디펜스가 17이기 때문이죠. 예. 대도까지 뽑으셨고요. 아, 대도 두 마리까지 뽑으셨고 지금 이쪽까지 멀티를 가고 있습니다. 예. 점령을 아직 안 했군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돈이 없어 아직 안 되는 모양입니다. 지금 13, 34 뭐 이렇게.
이거 거의 뭐 이거하고 정반대인 그런 유닛이죠. 예, 소환사. 그러니까 흑마에도 소환사가 있고요. 햇방에도 흑마가 있습니다. 네. 악령, 흑마, 소환. 지금 <laughs> 이름들 지금 참 헷갈리는군요. 지금 몇 번 중계를 하는데도요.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엄청난 지금 연금술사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한번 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이 하이템플러 그런 기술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mana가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예. 지금 한번 경기 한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아하, 지금 <laughs> 이런 거 애매한데요. 예, 지금 대도, 예, 근처 건물 점령하고서 지금 이쪽 안에 들어가서 지금 레벨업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보시는 바 연금술사까지 나오고요. 연금술사. 거의 이제 흑마, 예, 그 파이어 웨폰 그런 건가 보죠. 지금 자살했군요. 예, 지금 더 이상 경기를 할 그런 여력이 없는 모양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